아, 오늘 해볼 이야기는 설정을 미리 짜뒀을 때의 단점입니다. 이게 이게 장단점이 있죠. 장단점이 있다. 이제 짰을 뭐 아예 안 짜도 아예 안 짜도 이제 곤란한 경우가 있고 곤란한 경우가 있고 예, 짜둬도 이제 곤란한 경우가 있는데 어 이게 저는 제가 오늘 말씀드린 건 초보 작가가 정말 많이 하는 실수입니다. 아 이게 심지어 저도 좀 합니다. 어, 그러니까 기성 작가도 많이 합니다. 뭐냐면 이게 사람이 어쩔 수 없어. 이게 뭐냐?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설정을 너무 많이 짜잖아? 설정을 짜잖아? 그러면 <laughs> 알려주고 싶어서 막 안달 안절부절을 못해요. 어? 예, 이거 공감하십니까? 이게 <laughs> 설정을 미리 다 짰어. 그럼 나 이 설정을 빨리 알려주고 싶은 거야. 이 독자들한테 빨리 알려줘야 될 것 같은 거야. 어? 그래가지고 이 에피소드 전개, 소드 전개 하등 쓸, 쓸모가 없는 설정인데 주절주절 얘기가 많아요. 어, 뭘까? 나 우리가 저기가 예를, 예를 들어 북부에 북부에 이제 대공이 북부에 약간 나라가 있다고 쳐봐. 공작령, 어 뭐 뭐 나비계곡 공작령이 있어. 어 공작령이 있어. 그러면 그냥 북부에 나비계곡 공작령이 있다는 것만 되면 알면 되잖아. 근데 내가 머릿속에 이 공작령의 령에 대한 설정을 짜뒀어. 어, 짜뒀어. 어 저기는 저기는 그 추위에 어 추 한파 한파가 몰아치는 곳이고 이제 몬스터의 습격이 잦기 때문에 저쪽 저쪽은 이제 남자의 인구수가 적고 여자의 인구수가 상대적으로 많은 로 많기 때문에 많, 많기 때문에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데 뭐 저기 생활은 생활은 이제 그 생 초목이 자라지 않아서 주로 사냥을 통한 육식을 육식을 어 먹으며 육식을 하며 이런 식으로 뭔가 씨막 온갖 별의 별 얘기를 <laughs> 지금 당장 아무 그 전개 아무 없거든? 그냥 북부에 대공령이 있다는 것 정도만 나오면 되는데 뭔가 이 얘기를 계속해. 이 얘기를 이거를 안 하면 이걸 안 하면 어? 뭔가 안 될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 초보 작가들이 되게 많이 하는 것들이 설정을 미리 너무 많이 짜둬요. 설정을 너무 미리 너무 자세하게 짜요.
뭐냐면 나의, 나의 세계, 나의 세계에서는 세계를 막 상상을 해요. 여, 이 세계는 지금 내 상황에서 우리 내 설정 속에서 몬스터가 침공한 지 한 십오 년 정도가 흘렀으니까 거기에 이제 평균 수익이라던가 평균 인구수 같은 걸 따졌을 때 그쪽은 되게 어떻게 돼 있을 것이고 뭐 이런 걸로 막 좀 상상을 많이 해요. 어, 상상을 되게 많이 하고 상상하는 건 좋아. 이게 디테일을 만드니까 디테일을 설정, 그러니까 세계관에 디테일을 를 만드는 요소가 되기 때문에 상상하고 만들어두는 거 좋은데, 상상하는 건 좋은데 문제는 짜두잖아? 그러면은 이거를 안 알려주면 돼. 안 알려주고, 안 알려주고, 어, 지금, 지금 바로 알려줄 필요 없이 천천히, 어, 푸, 풀어가면 되는데 사람이 그게 안 돼요. 이게 제가 그래서 애초에 짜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식, 이게 원래는 상상하는 게 좋고 미리 짜두는 게 어느 정도 좋거든요. 그리고 나중에 그걸 천천히 풀어가면 좋은 건데 사람이 그게 안 됩니다. 이게 뭐가 얼마나 풀어야 적당한가? 이거 나도 몰라요. 허, 이거 나도 몰라. 근데 이게 뭐냐면 설정을 많이 짜두면은 전개가 설정에 잡아먹혀요. 이게 원래는 설정인가 세계관 설정이라던가 이런 게, 이런 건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전개를 위한 발사대가 돼야 되는데 역으로 전개를 잡아먹어버려. 그래가지고 이거가 되게 되게 안 좋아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핵심 소재 정도만 얘기를 해두는 게 좋은데, 그러니까 핵심 소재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뭐가 있을까? 아, 맞아. 이런 걸, 이런 설정. 어, 저는 제가 말령에서 쓴 설정이었었는데, 이제 성흔이라는 걸, 자, 요게, 요게 이제 제가 썼던 초반에 최대한 많이 설명했던 거죠. 성흔이라는 걸 가지면 약간 마력을 다루면서 초인이 된다. 어, 그 다음에 이 성흔을 가진 사람 중에서 극소수는 가호라는 것도 지닌다. 삼. 이 가호는 다른 사람과 사람의 것과 겹치지 않는다. 유니크하다.
이게 되게 완전 제 핵심 소재였거든요. 제 이거는 소설 전체를 아우르는 핵심 소재였기 때문에 이거는 설명을 해야 됐어요. 이거는 설명을 해야 됐는데 저는 이거를 어떻게 설명했냐면 이거를 요 두 개를 일 화에 설명했고요. 요, 요 두 개를 이거를 일 화에 설명했고 그 다음에 이거를 팔 화에 가서 설명했어요. 그러니까 초반에 저도 넣긴 했죠. 초반에 넣긴 했는데 왜냐면 핵심 소재니까. 다만 여기서 뭐 엄청나게 복잡하게 들어가진 않았단 말이야. 이런 것처럼 핵심 소재를 제외하고는 소재를 제외하고는 핵심 설정 설정을 제외하고는 그 약간 대부분의 대부분의 설정들이 약간 좀 이해하기 편하게 만들었어요. 이해하기 되도록 되도록 이해하기 편하도록 만들었다. 이게 설정을 최대한 안 넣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일단 제가 했던 시도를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제가 했던 시도가 있었거든요. 이제 설정을 막 풀지 않으려고 한 노력들. 뭐냐면 국가 이름을 안 정했어요. 그래서 제 소설 보면은 국가 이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제국, 성국, 공화국 이렇게 세 개의 국가 나오거든요. 국가가 나오는데 국가 이름이 없어요. 국가 이름도 <laughs> 국가 이름을 안 일부러 안 정했어요. 일부러 일부러 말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거를 약간 뭐냐면은 그냥 제국 하면은 여기 황제 있을 것 같고 성 여기 귀족 있을 것 같고 성국 있으면은 그냥 여기 그 성직자들 있을 것 같잖아. 그 다음에 공화국. 근데 공화국은 딱 머릿속에 잘 안 그려지잖아. 이게 공화국이 공화국이 바로 머리에 안 그려지잖아. 그래서 요거는 좀 제가 약간 좀 독특한 설정으로 넣은 건데 오백 년 전에 오백 년 전에 이 세계에 들어온 이제 한국인들이 만든 나라, 이런 설정을 좀 넣었거든요. 여튼 이런 거를 좀 그러면은 그냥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 사람들 머릿속에서 머릿속에선 머릿속에는 제국은 <laughs> 판타지에 흔히 나오는 제국, 성국은 성국은 판타지에 판타지에 흔히 나오는 성국, 그 다음에 그 공화국은 한국. 딱 이게 나와요. 딱 이게 나와요. <laughs> 이게 머릿속에 그려질 거 아니야. 그렇기 때문에 사람 이 설정을 굳이 안 풀어도 내가 막 어, 제국에는 뭐가 있고 어쩌고 저쩌고 그 성국에는 어쩌고 저쩌고 공화국은 어쩌고 저쩌고 이럴 필요 없이 이렇게 했으면은 그냥 이 세계관 설정 설명을 굳이 할 필요가 없게 되잖아. 그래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설명을 줄이려고 노력을 한 결과가 약간 이런 거였거든요. 여하튼 요거는 이제 제가 요런 식으로 노력했다는 거고, 보통 이제 여러분들도 이제 설정 같은 거 많이 짤 때 보통 이 능력에 관한 설정을 많이 짜거든요. 어, 주인 특히 설정 뭐냐면 주인공 능력에 관한 설정을 많이 짜요. 사실 세계관 설정은 사실 별로 안 짜. 내가 보기엔 세계관 설정보단 주인공 능력에 관한 설정을 많이 짜는데, 봐봐. 네크로맨서가 돼, 주인공이. 그러면은 시체를 되살리는 능력이 있어. 그럼 그냥 시체를 되살린다는 능력까지만 일단 얘기를 하면 돼. 근데 여기서 뭐 하냐면, 하지만 어떤 시체의 경우에는 경우에는 되살릴 되살릴 수 없고, 만약 강력한 강자의 시체를 이제 되살렸을 되살리면 그 시체는 일반적인 스켈레톤이 아니야 레톤이 아니라 이 아니라 어 데스나이트급이 트급이 급이 되면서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면서 막 이게 그냥 시체를 되살리는 능력, 그 necromancer 그것만 알면 되는데 막 거기다가 온갖 걸 다 붙입니다. 얘가 사실은 어떤 경우에는 이럴 수 있고 어떤 경우에는 이렇고 만약에 이런 경우에는 이렇고 이러면서 이 능력에 대한 부연 설명을 막 붙여요. 그거가 그게 바로 설정을 짰을 때의 단점입니다. 저는 그래서 그냥 너무 깊게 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 이, 이게 뭐냐면 뭐냐면 이 이런 이유가 이유가 나타나는 거냐면, 능력에 관한 설정을 짤 때 이런 게 매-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왜 이런 식으로 부차적인 설명을 많이 하는지 알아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기에 생각하기에 좀 덜 독특하다거나 독특하거나 하거나 아니면 너무 강력하거나 아니면 좀 매력이 없는 거야. 어, 어 약간 이런 이가 너무 약하거나 이런 게 있어. 어, 진짜 내가 이 능력을 기준으로 할 때 파워 밸런스란 걸 맞춰보잖아. 맞춰보는 거잖아. 근데 너무 강력한 것 같아. 이 능력이 능력이 너무 강력해. 그러면은 이 능력의 단점에 대해서 막 붙여. 뭔지 알겠죠? 내가 뭐, 뭐 즉사 치트키가 있어. 어, 치트키가 있어. 어?
그래서 어 그럼 죽어 이러면 진짜 죽는단 말이야, 상대가. 어 진짜 뒤져. 이런 능력이 있다고 쳐봐. 그러면은 이 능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으로 어 조건으로 뭐 상대방의 이름을 알고 있어야 하며 어떤 그 상대의 저항력이 높으면 즉사 치트가 즉사 치트가 안 먹고 막 이지랄 하면서 막 좀 머릿속에 어떻게든 이거 밸런스를 맞춰보려고 막 짱구를 굴려. 그리고 그거를 전개랑 아무 상관이 없는데 다 때려 넣어요. 다 때려. 어. 저런 능력을 안 넣는 게, 그러니까 이건 예시고요. 이건 예시고요. 이건 극단적인 적인 예시라서 이렇게 말하는 거고요. <laughs> 여러분 이거 말고 그냥 평범한 막 검술만 해도요. 검술만 해도 검술만 해도 뭐, 뭐 아인 하르델 검술 막 이런 게 있잖아. 그러면은 어떤 가문 아인 그러니까 아이 그 아이 검술을 창시한 아인 하르델은 어떤 인물이며 얘가 얘가 뭐 가문에서 이렇게 대대로 내려왔는데 어떤 건 비전으로 없어졌고 어떤 거는 뭐 상실됐고 그래서 그 원본 원본이 지금 없어진 상태인데 이게 지금 뭐 나한테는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온갖 설정 별의 별거 그냥 나중에 가면은 거의 가관이에요. 그냥 설정집이야, 설정집. 그런 경우가 진짜 많아요. 생각한 것보다 많아. 물론 근데 나는 신기하게 좀 이게 제가 어떤 특정 작품을 이름을 말하진 않겠는데 어, 그 카카오 <laughs> 작품 중에서 거의 설정집 느낌으로 썼는데 썼는데 잘 된 작품이 있긴 해요. 근데 <laughs> 저는 저 보면서 신기했거든요. 이거 어떤 작품인지 굳이 얘기하지 않을게요. 이거는 그 작품에 대한 비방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진짜 전 보면서 깜짝 놀란 게 작품이 한 오 화 정도까지 설정집 내용밖에 없어. 그냥 계속 설정만 얘기해. 이거가 뭐 되면 어쩌고저쩌고 이게 레벨이 오를 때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이건 뭐 이런 게 한 개. 그래서 솔직히 뭐 이것도 제가 뭐 정답은 아니라고 하지만 여튼 어 여하튼 너무 이제 많은 설정, 그러니까 자 많고, 그러니까 사실 설정을 짤 때 설정을 짤 때 디테일하게 짜지 마자. 디테일하게 짜면, 아님 짜면 이게 알려주고 싶어. 이 나의 노력과 나의 생각과 어? 나의 그 미친 밸런싱을 어?
뭐냐, 이게 내가 밸런스를 잘 맞췄단 말이야. 내 머릿속에서는 이 능력이 실제 좀 되게, 되게 막 별거 같은데 이거 별 좀 족밥 같아 보이지만 뭐 되게 좋은 것 같고 이게 잘 어떻게 활용하면 좋고 막 이런 거를 머릿속에 엄청나게 밸런싱을 미리 해뒀어. 그래서 그걸 알려주고 싶어. 어? 이런 게 있습니다. 저는 예를 들어 만약에 어? 야 만약에 원피스를 예, 예비를 들자 예시를 들면 루피가 처음에 고무고무 인간 고무고무 열매를 먹었어. 그러면은 갑자기 이렇게 하는 거야. 갑자기 와가지고 갑자기 와서 고무고무 열매는 사실 별것 아닌 것처럼 고무 몸이 고무로 변하는 능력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여기서 고무의 고무의 탄력을 탄력을 이용해서 이용해서 공격을 할 수 있고 포탄이나 총탄 같은 총탄은 통하지 않지만 통하지 않지만 날병기 병기류의 경우에는 타격을 데미지 데미지를 데미지를 줄 수 있고 이러면서 와가지고 다다다다다다다 설명하는 거야. 그게 그게 진짜 마 그게 많이 하는 실수예요. 진짜 개짜치거든요. 개짜치거든요. 이런 것처럼 이런 설명을 굳이 할 필요가 없이 좀 전개상에 그냥 이런 거 할 때마다 보여주잖아. 아니, 근데 물론 만화랑 소설이기 때문에 만화랑 소설이기 때문에 당연히 보여주는 거에 차이는 있죠. 왜냐면 소설은 저렇게 직관적으로 보여줄 수 없으니까 그냥 그 능력 쓸 때, 그 능력 쓸 때, 쓸 때만 <laughs> 설명해주면 돼. 그 능력 쓸 때만 설명해주면 돼. 그래가지고 너무 이렇게 많은 설정을 때려박거나 우겨박거나 이렇게 안 해도 돼. 근데 사람이 생각하잖아? 그러면, 그러면 말하고 싶어. 말하고 싶은 욕구가 생겨. 어? 이게 사람이다 보니까 짜두면은 말하고 싶은 욕구가 생기거든? 그래서 방법이 뭐다? 짜질 마. 애초에 생각을 하지 마. 어, 처음부터 생각을 안 하잖아? 그러면 말하고 싶은 욕구도 안 생겨. 없는데 뭔 말하고 싶은 욕구가 생겨. 그래서 너무 그 설정을 디테일하게 짜지 말 것! 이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이상 여기까지 오늘의 이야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